여수와 16장 요셉 자손이 제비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쪽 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로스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쪽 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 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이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다솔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달에서윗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하나 실로에 이르러, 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내려가고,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다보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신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나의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개셀에 거주하는 가나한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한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여 노역하는 중이 되니라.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여수와 17장 문하세의 집파를 위하여 제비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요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라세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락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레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베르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라세 손자 마길의 증손 문하세의 현손 슬로부아스는 아들이 없고 딸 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굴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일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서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에 여와의 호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독족 길라악과 바상회 문하세에서 열 분기시 돌아갔으니 문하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닥이었으며 길라 땅은 문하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세의 경계는 야세리서부터 세겜 앞믹무닥까지이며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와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보와 땅은 문하세에게 속하였으므로 문하세의 경계에 있는 답보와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성읍들은 에브라임에 속하였으며, 문하세우 경계는 그 신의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하세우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야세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야세에도 문하세우 소유가 있으니, 곧베스암과그 마을들과, 이블람과 그 마을들과, 도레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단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무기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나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에가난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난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분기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니. 여호수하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데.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난한 족속에게는 베스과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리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니, 여수와가 다시 요셉의 자손곧 에브라임과 문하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여, 큰 권능이 있은지, 한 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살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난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여수아 1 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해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네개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요단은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네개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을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이 여와의 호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각과 루우벤과문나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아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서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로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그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수아에게 나오니 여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엔 항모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로 밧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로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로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좌손에 성 기랏 바알곳 기랏 여아림에 이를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랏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냅도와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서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둔민 비탈 맞은편 글릴로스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여메우 북쪽 해마니 <laughs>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베토글라와에멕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윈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개바인이 열두 성읍과 또그 말들이며 기본과 라마와 부에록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고 예루살렘과 기부악과 기라시니 열네성읍이요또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여수와 1구장 둘째로 시오온고시오온 시무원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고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부돌과 호루마와 시글랍과벳 말가복과 하살수사와 벳 르바 옥과 사루헨이니 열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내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네게베 라마고 바알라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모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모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시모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 었더라 셋째로 수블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 베셋을 만나 용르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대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헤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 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엔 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림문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 돈에 이르고 입다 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바닥과 나할랄과 시무롱과 아달라와 베들레헴니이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곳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리엘과 구슬록과 수겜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락과 라빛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멕과 엔간님과 엔하다과 엔하따와 베바세스이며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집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헷각과 할리와 헬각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막과 미사리며 그 경계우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홀 림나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 다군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벳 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몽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고한 서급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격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웅마와 아백과 루오빈이 모두의 스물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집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 아다니 네객과 얍느 애를 지나 라쿰 라쿠, 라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꽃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헤뜨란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함박과 라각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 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낙과 벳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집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세라와 에스다올과 에르세메스와 사알 라빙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엘 드겔과 기프 동과, 바알락과, 여호과 분해, 브락과, 가드림몽과, 메, 얄, 론과락궁과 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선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있는 단자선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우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여호와의 명령대로 여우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딥나 세라를 주매 여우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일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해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여호수아 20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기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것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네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 없이 부지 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에 산지 갈렐 갈렬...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라아르바곧 헤브론과 여르고 동쪽 요단 저쪽 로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라라목과 무나슬 지파 중에서 바상곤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